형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급입니다. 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요, 어, 제거 휘장 한번 강화해 볼 건데요. 제가 낮에 방송 안 할 때, 어, 사냥꾼의 휘장 오짜리가 한 팩에서 나왔어요. 어, 운 좋게도 오짜리가 나왔는데 지휘관의 휘장 그것도 한번 해볼 거예요. 어, 요즘에 지금 막피가 좀 많이 늘어나가지고 대응 좀 하려고, 예, 지휘관의 휘장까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보시면 오늘 벌써, 어, 두 번이나 막피 당했어요. 세더라고요. 자, 그러면 상점 들어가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지휘관의 휘장 상자 패키지 한번 구매를 해서 한번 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구매했습니다. 자, 삼십 개, 삼십 개면은 제작을 해서 할까요? 아, 장비에 가서 액세서리 그리고 휘장 가시면 이제 지휘관의 휘장 삼짜리가 이제 아홉 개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삼십 개면은 세 개죠. 세 개 갖고, 어, 오가 될까요? 강화를 하는 게 낫나? 사냥꾼 휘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작을 해가지고, 어, 오까지 갔거든요. 그런 운이 따라줄래나 모르겠네요. 안전빵으로 제작을 하는 게, 어, 낫겠죠? 아, 제작이요. 안전빵. 음, 아무래도 그게 낫겠죠? 자, 형님들 의견 따라서, 어, 휘장 제작으로 한번 가도록 할게요. 자, 세 개 제작 갑니다. 아, 과연 사까지만 떠도, 어, 상타치인데 과연 오가 될 수가 있을까요? 일단 강화를 하려면 하나를 까야 되죠. 어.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떨리네. 자, 강화 확률은요, 삼에서 사 가는데 이십오 점 오 퍼센트. 사짜리가 하나, 두 개 떠가지고 오까지 한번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가운데부터 갑니다. 남자는 가운데부터 갑니다. 제발 사짜리 두 개, 두 개만 떠라. 제발. 제발!
Nope.
아이씨, 바로 날아가죠. 아, 이십오 퍼센트인데, 아, 제발 좀 떠라. 제발! 사!
Nope.
<laughs> 형님들, 이거 사짜리 가보지도 못하고 그냥 삼짜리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이거 삼짜리 쓰기에는 좀 옵션이 너무 구려가지고, 아, 그냥 가야겠죠? 재물 두 개 들어갔으니까 이게 다이렉트로 또 오가 되면 되니까. 아, 강짜리 사 가자고요? 강짜리로, 다이렉트로. 과연 될까요? 알겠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육십오 퍼센트. 자, 일. 그렇지. 일 붙고, 다이렉트로 이.
Nope.
자, 재물 좋았고요. 재물 들어갔습니다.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마지막 기회 불 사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laughs> 가자. 부탁한다. 택진이 형, 제발! 한 번만. 사!
Nope.
와, 무과금 됐네요. 지휘관이 이렇게 힘들다고? 야, 역시 아까 전에 낮에 했던 게 운이 좋았구나. 두 개로 혹시 몰라요. 두 개로 오갈 수도 있습니다.
Nope.
삼이라도?
Nope.
자, 사라졌네요. 그냥. 어, 어, 그냥 녹아버렸어요. 자, 이렇게, 예, 보급이가, 어, 깔끔하게, 예, 녹이는 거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형님들, 예, 휘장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아, 사천 다이아 그냥 순식간에 증발했어요. <laughs> 자, 저는 그냥, 어, 사냥꾼 휘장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주제에 무슨 지휘관의 휘장을 한다고 그냥 사냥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지휘관은 다음에 하는 걸로 하고, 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시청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